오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Into the Pit Light Out, 구덩이에 빛이 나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해요. 여기에 스프링 보니 같은데 약간 스크랩 트랩이 되기 전에 스프링 보니 같이 생겼어. 그죠? 진짜 못생겼다. <laughs> 막박 툭 티? 막박 툭 튀어나왔어. 좀 애가 마른 것 같아. 사회생활 힘드니? 불편한 거 있어? 애가 이렇게 바짝바짝 말랐니? 스프링 보니가. 아래 이빨이 되게 촘촘하게 났네? 근데 위에 이빨은 4개밖에 없어. 제대로 씹혀? <laughs> 그래가지고 경비 아저씨 머리 깨물겠어? 이 게임이 파즈베어 피어라는 소설이 있대요. 그 첫 번째 장에서 영감을 얻어서 제작을 했다고 해요. 아직은 데모 버전이고요. 엑스트라가 있네? 엑스트라 없어. New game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2 weeks have passed since that incident at Fazbear's Magic Pit.
오,
The cops still haven't been able to find my son. I don't understand how I managed to lose sight of him.
intro가 있어?
I've been irresponsible. If I want to find my son again, I have to act alone and be able to enter that restaurant.
Daily News?
Fortunately, I already know how to do it.
4명의 아이가 파즈베어 매직 피트에서 실종되었다. 이거 뭐 맨날 늘상 있던 그런 얘기죠? 오, Night 1. 뭐 시작이 좀 틀린데? 뭐야 이거? 여기 스프링 보니 있네. 아까 그 메인 화면에 있었던 스프링 보니. 팜플렛. 헉, 뭔 소리야? 올라? 카메라? 3번. 여기 있네. 1번. 1대1인가봐. 얘 하나밖에 없나봐. 그지? 아니네. 토이보니 있네? 토이보니가 뭐 이렇게 늙었어? 성숙해졌니 애가? 턱도 크고. 귀 하나 어디 갔니? 귀가 이렇게 있는 거구나. 왜 이렇게 성숙했어 애가? 애늙은이가 돼 있네? 이건 뭐야? Suit vent? 이건 닫는 거고 여는 건데 계속 떨어지고 있다? 닫으면 가만히 있어. 열면 내려가. 뭐지 이거? 후레쉬는? 후레쉬 안 비춰져. 뭐 클릭되는 거 없고 문은 하나예요? 단순하긴 한데? 아, 여기가 vent인가 보다. 여기. 내가 여기에 있고 현재 오른쪽, 여기가 화장실 쪽, 여기가 main hall이야. 일단 여기에는 프레디 치카는 없는 것 같고 스프링 보니랑 토이 보니 있는 것 같아. 애늙은이 토이 보니. <laughs> 폰. 뭐야 이거 1%네? 이거 0 됐어. 자동으로 잠기네? 잠겨. 여기 빨간색 되잖아? 아, 이거 뭐 감네. 이거 감네? 뭔지 몰랐는데 이제 알았어. 이거 감는 거야, 그지? 2시? 근데 vent 요거 뭐 어떻게 해야 돼? 폰인데? 폰 스타일인데 이걸 어떻게 빼야 되는지 모르겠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 움직인다. 예, 근데 눈동자가 없니? 이번 컨셉은 스프링. <gasps> 어? 뭐야? <laughs> 전원 나갔나? 게임이 꺼졌나 그냥? 고장인가? <laughs> 버그인가? 어? 켜졌다. 뭐지? 근데 CCTV랑 폰이 없어.
아, 씨. 검은 화면에서 튀어나왔으면 안 놀랬는데. 아, 화면 다시 돌아오고 튀어나오네. 와, 애늙은이 토이보니. 아, 얘 그거 안 감아서 그렇다. 멜로디 안 감았다. 멜로디. 얘 이거 안 감아서 그래. 이거 안 감아서 온 거고. 근데 나 이거 vent가 이걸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열면 줄고. 일단 닫아놓을까? 일단 닫아놔도 될 것 같고, 왠지 여기에 뭔가 지나갈 때, <laughs> 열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뭔가 신호가 오겠지. 그때 열어야 될 것 같아. 마치 뭐 공기가 좀 탁해진다든지, 뭐 화면이 뿌얘진다든지. 지금 내가 아까 한 2시쯤 죽었단 말이야? 일단 스프링 보니 그대로이고, 코 삥삐용 삐용삐용 삐용삐용. 안 그래. 요거 잘 봐야 돼. 요거. 여기선 토이 보니가 puppet 같은 스타일인 거야. 이게 music box인 거지. 근데 되게 금방 다는데? 어? 지휘 그렸어. 움직였다, 움직였다, 움직였다. 이게 보고. 이게 생각보다 금방 달아. 다른 걸 볼 그 여유가 없어. 일단 지금 1번에 있단 말이야, 스프링 보니가. 여기 지금 잠겨있는 상황인 거지. 보니 저기 있죠? 보니 여기 있어. 3시? 시간은 좀 빨리 가는 편이네? 흡? 움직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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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다. 아닌가? 뭐지? 왜 지거렸는데 방금? 어? 지거렸는데 안 움직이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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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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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여기 3번? 아닌데? 앞에 온 거 아니야? 안 왔어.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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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일단 감아. 환풍구 탔나? 아, 여기 있네? 너 좀 화나니까 눈동자가 보인다? <laughs> 뭐 좀 프레데터 닮았어, 프레데터. 아, 앞에 또 왔다. 여기서 이제 일로 온다는 거잖아. 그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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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럼 얘를 못 오게 하기 위해서는 다섯. 왔다. 응? 카메라 2초에서 사라지면 모니터나 폰을 5초간 끄래. 그러면 CCTV나 폰을 한 5초간 꺼야지 한 칸 뒤로 가나봐. 방금 화장실에서 이제 나한테 왔거든? 단순한데 이거 기존에 있던 프레디 스타일이랑 좀 달라가지고 헷갈리네. 얘 99. 얘 이거 감는 거고. 5초간 끄라고? 5초간 끄면 이거 다 돌아갈 것 같은데? 움직였지? 이때 이걸 내려서 한번 켜보자고. 이걸 켜고 얘를 감아보자고. 감았지? 얘가 뒤로 가는지. 일단 여기다 지금 열었거든, 환풍기. 얘를 계속 볼 수밖에 없어. 이게 엄청 빨리 달거든. 그래서 CCTV를 끌 수가 없어. 지금쯤이면 5초 지났는데? 안 가지? 아, 이거랑 상관없다는 거. 감고 꺼봐. 1, 2, 3, 4, 5. 됐지? 안 가는데? <laughs> 아, 2번 카메라에 올 때 그랬어. 2번 카메라에. 맞아. 2번에 왔을 때, 2번 카메라에서 사라졌을 때, 여기서 사라졌을 때. 아까 내가 안 켜서 그랬던 거야. 뭐 끄는 스위치는 없잖아. 끄는 스위치는 없어. 다들 아는 얘기겠지. 앞에 있지, 앞에 있지. 여기서 이제 사라졌을 때, 사라졌을 때. 여기서 내가 안 껐다가 죽었다 아까.
어? 자, 4시. 빰. 안 사라져? 안 사라져? 자, 사라지기 1분 직전. 과연? 와, 이거 긴장타네, 이거? 됐다, 꺼. 1, 2, 3, 4, 5. 됐지? 됐지? 됐어, 사라졌어, 됐어, 사라졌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1번에. 다시 돌아가자, 돌아왔네, 돌아왔네. 올라이, 올라이, 올라이. 맞아. 4시, 4시. 그럼 여기를 잘 봐야겠네? 계속 감으면서, 감으면서. 1번에 있지? 2번, 2번에 왔어. 이렇게 5시가 안 되니? 5시다, 5시. Good. 띵띵, 띵띵띵, 띵띵띵. 깡마른 보니랑 애늙은이 토이 보니네? 이번 판은? 쭈, 쭈, 쭈. 됐다. 1, 2, 3, 4, 5. 됐지? Alright? Alright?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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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5번. 1번을 갔어. 됐다, 됐다. 이제 6시다. Clear. 띵, 띵, 띵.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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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야, 1교시 끝났다. 이제 2교시니? <laughs> 자, continue. 이틀밤 없나? 설마? 아, 이틀밤. 데모라서 언제 끝날지 몰라. 맛만 보고 끝날 수도 있어. 뭐, 추가된 거 있나? 추가된 거 없는데? 뭐지? 그럼 이거 도대체 이건 뭐에 쓰는 물건인고? <laughs> 누군가가 환풍구를 타니까 있는 건데. 벌써 사라짐? 벌써 움직임? 2번? 맞지? 이거 와서 띵띵. 좀 자주 올려나? 얘도 좀 움직였으면 좋겠는데 얘는 안 움직이네. 토이보니는? 사라짐? 1, 2, 3, 4, 5. Alright? 맞지요? 좋아. 이것도 만약에 다른 애들이 추가되는 게 없다면 뭐 이런 식으로 금방 깨겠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사라졌어. <laughs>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얘 뭐야? 플러시 트랩? 스프링 플러시인가 보네? 어? 얘 때문에 있나 보다 여기가 그럼. 아, 맞네. 키자마자 튀어나오네. 아, 맞네. 플러시트로닉 보니. 얘가 환풍구를 타는 거야. 얘가 환풍구를 탔을 때 <laughs> 환풍구를 잠가야 되는 거였어. 아, 시스템을 5초간 닫으래요. 알았다. 이제 확실하게 알았어. 토이 보니는 이거고, 그리고 보니는 CCTV를 닫아야 되고, 그리고 플러시 보니가 오면 이거를 5초간 열어야 되는 거고. 맞지?
그럼 거의 이 cam 이거 두 개만 써야 되는 거네. <laughs> 여기서 다 일어나고 있어, 일이. 무슨 모든 일이 여기서 다 일어나고 있어. 원래 보면 프레디 하다 보면 결국엔 cam 두세 개밖에 안 보거든? 감기 위해서. 그리고 그냥 막기 바쁘잖아? 얘는 딱 그것만 활용을 한 거야. 어차피 안 볼 거 뭐하러 만들어? 이런 느낌인 거지. 그냥 볼 거만 봐라 이거지. 여기서 오나 보다. 야, 여기 있네. 플러시 보니가 여기서 오는 거야. 여기 있죠, 여기. 얘, 여기. 얘들은 진짜 인형인데 얘만 가짜 인형인 거야. 얘가 온 거 같은데? 안 왔다. 빰 빰빰빰. 사라짐. 하나, 둘, 셋, 넷, 다섯, 쭈. 이게 5초 만에 벌써 반이 감겨. 얘는 한 7초, 8초 동안 꺼 있으면 보니가 튀어나온다고. 아까 한 2시쯤에 플러시 보니 왔거든? 또 왔네, 보니. 보니야 좀 쉬엄쉬엄 와. <laughs> 자주자주 오니까 바짝바짝 마르지 얘가. <laughs> 난 약간 토실토실하게 살 오른 animatronics가 좋다고. 깡 마른 거보다. 알았지? 문 앞에 사라짐. 1, 2, 3, 4, 5. 맞지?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 와서 플러시 보니 여기 좀 있지? 여기서 사라졌을 때, 아니, 지금 여기 왔을 때 잠그자. 잠궈. 끄고, 열고, 짠. 본인 안 왔고 사라졌지? 자, 여기 지금 열어놨거든? 1, 2, 3, 4, 5. 맞지? 그리고 켜, 닫고, 열고. 맞지? 그러면 얘가 다시 갔잖아. 다시 갔잖아. 그지? 여기 다시 갔지? 근데 아까는 앞에 땅 보고 있었는데 지금 나 쳐다보고 있어. Oh my. 어이 봐. 지금은, 아니야, 지금도 쳐다보고 있네? 아까 분명히 땅 보고 있었거든? 근데 CCTV 쳐다보고 있어. 살아있다 이거지. 셋이. 딴, 뚠, 뚠. 빨리 와. 4시. 플러시도 같이 온 거 아니야? 플러시 같이 왔는데? 아니니? 아, 잘못 본 거야? 아, 플러시 아직 안 왔어? <laughs> 얘 간 보네. 됐다. 1, 2, 3, 4, 5. 그치? 자, 이제 플러시가 올 텐데? 아직 있네, 여기. 플러시 아직 여기 있고. 되게 단순한데 이거 긴장되네, 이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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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네, 플러시는 한 번 오더니 잘 안 오네. 자, 5시. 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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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사라짐? 아닌데? 안 사라짐인데? 속을 뻔했쥬? 속을 뻔했어? 5시.
<laughs> 갔다. 1, 2, 3, 4, 5. 쭈! 뚠딴, 띵, 쭌. 보니 왔다. 플러시 보니 왔다. 플러시 보니 화장실 왔지? 뜬뜬뜬. 이쪽이 올 거야, 이쪽에. Nice! 이틀밤도 clear. <laughs> Thank you for playing demo. 이거 데모라서 이틀밤까지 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음에 업데이트되고 또 추가되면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트라 열리나? 엑스트라는 아직도 안 열려. 그래서 이번에는 삐쩍 마른 <laughs> 스프링 보니와 플러시 보니, 애늙은이 토이 보니가 나오는 Into the Pit Lights Out이라는 프레디 피자 가게 게임이었어요. 데모고요. 다음에 데모 이후에도 다른 캐릭터들이 추가되겠죠. 그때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